주어진 문제는 A, B, C, D를 다음 조건에 맞게 배열하는 문제인데, 우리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약간의 함수를 구성할 수 있는 문제로 좀 바꿔볼 겁니다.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함수를 줄 거냐면, 문자에 해당하는 값은 자리 번호다. 이런 식으로 함수를 줘볼 겁니다. 그럼 이제 주어진 조건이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냐면, A는 1일 수 없고 A는 3일 수도 없으며 B는 3일 수 없고 B는 역시 5일 수도 없으며 E는 5일 수 없다. 이제 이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1대1 대응함수를 찾는 문제로 바꿔서 생각해 볼 수 있어. 그럼 이제 이 조건을 어떤 식으로 분리해 볼 거냐면, 첫 번째, 만약 F1이 5라면 이 B가 5를 선택해야 한다는 조건과 B가 5가 아니라는 조건과 E가 5가 아니라는 조건이 필요가 없어지게 되므로 실은 여기에 가지고 있는 조건을 전부 다 따질 필요는 없는 상황이 되고, 그러면 FB는 3만 아니면 되므로 1 또는 2 또는 4 중에 하나만 선택하면 되니까 세 가지가 될 거고, 그럼 이제 나머지 문자들은 실은 A가 5를 찍는 것과 동시에 2가 가지고 있는 조건은 실은 의미가 없어지게 되니까 FC와 FD와 FE는 남은 자리 번호를 선택만 하면 되므로 3 곱하기 2 곱하기 1의 경우의 수로 6가지 경우를 갖게 되고, 따라서 A를 다섯 번째 자리에 배치할 때의 경우의 수는 총 18가지가 존재하게 될 겁니다. 두 번째, 이번엔 FA가 5는 아닌데 애초에 A는 1과 3을 찍을 수 없기 때문에 2 또는 4로 가는 경우를 계산해 볼 겁니다. 그럼 얘는 두 가지 경우의 수를 가질 거고, FB는 애초에 3이 안 되고 5가 안 되고 그 다음 A가 찍은 함수값을 선택할 수 없으므로 남은 선택권이 두 가지가 남을 거고요.
E의 입장에서는 A와 B가 찍은 두 개의 선택권을 제외하고서도 O를 찍을 수 없는 선택권이, O를 찍을 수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얘도 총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남을 거고요. 그럼 남은 C와 D는 남은 함수값 두 개를 이렇게 나눠 갖는 경우의 수를 갖게 됩니다. 따라서 이 경우는 총 16가지 경우의 수를 갖게 되므로 조건을 만족해서 문자를 나열시키는 경우는 총 34가지가 됩니다.